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프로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갑오징어 자 포인트를 좀 소개 좀 시켜드리려고 자, 영상을 켰어요. 자, 여기는 어디냐? 여기 팔포항입니다. 팔포항. 그 사천시 팔포항. 어, 삼천포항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항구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여기서 한 이틀 정도 낚시를 했어요. 근데 어, 낚시하기 생활도 괜찮고 주차 이런 것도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음, 갑오징어 어, 포인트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한번 쭉 볼까요? 경, 경, 경관 한번 쭉 볼까요? 쭉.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보이죠? 자, 삼천포 수협 냉동창고 이쪽 앞쪽이에요. 자, 이쪽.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게 지금 화장실입니다. 저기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갑오징어가 나오냐 안 나오냐는 어, 바닥을 보면 된다. 저도 여기 제일 처음에 와가지고 정보가 없었어요. 정보가 없어가지고 어, 갑오징어는 어디서 잡아야 되나 하나도 몰라가지고 바닥만 보고 다녔습니다. 바닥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여기 쭉 보면, 여기 보면 갑오징어 먹물 자국 있죠. 여기, 여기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캐스팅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쭉 가다 보면 자, 이렇게 갑오징어 잡았던 이렇게 흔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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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물 자국, 먹물 자국 쭉 있고. 자, 한번 쭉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쪽에도 똑같이 먹물 자국이 있죠. 이렇게 어, 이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캐스팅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고. 쭉 한번 가봅시다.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갑오징어 잡았던 이렇게 흔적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쪽도 있네. 있죠? 자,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갑오징어 잡는 포인트를 모를 경우에는 그 항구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바닥을 보면 이게 먹물 자국들이 이렇게 흔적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이게 보이죠? 여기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요런 거를 보고, 아, 여기가 갑오징어가 나오는 곳이구나, 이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앞에서 이렇게 쭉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쪽 이쪽 이렇게 쭉. 그리고 다른 쪽으로도 한번 쭉 한번 볼게요.
자, 이제 한번 걸어가 봅시다. 그 위치가 어디냐면은 저기에요. 저기 삼천포 수협 냉동창고 여기에요. 이 앞쪽에 여기 해양경찰서도 있고. 자, 한번 봅시다. 여행도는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팔포항입니다. 팔포항. 팔포항 종합 안내, 안내판. 이쪽으로 해서 옆으로 쭉 들어가는 거죠. 자, 화장실은 저기 쓰시면 돼요. 화장실 저기 있죠, 저기 화장실 저쪽이에요. 저, 저기 화장실 저기 쓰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이쪽으로 쭉 이렇게 가시다 보면 가시다 보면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보이죠?
대통령은 이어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인을 말살하려 한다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
쭉. 자, 갑오징어 몽골자를 쭉 보여요. 제가 낚시한 곳은 여기에 끄터리입니다. 끄터리. 이쪽 끄터리. 이쪽 이렇게 해서 옆으로 꺾어서 이렇게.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전망이에요. 자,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도 갑오징어 옥물자국이 쭉 있고요. 여기서 쭉 하시고 지금 쭉 한번 볼게요. 이쪽 옆으로 해서 저 끄터리, 저기 저 끄터리까지 해서 이렇게 쭉 여기에서 이렇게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거 포인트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어, 낚시를 여기 있네. 삼천포 어, 삼천 뭐야 삼천포 항 선원회관 이쪽 앞쪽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앞쪽으로 이렇게 여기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낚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끈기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죠. 봄 갑오징어 만나기가 진짜 힘듭니다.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요. 자, 갑오징어 낚시 하잖아요. 봄, 특히 봄 갑오징어. 봄 갑오징어 낚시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가을에 잡는 갑오징어 있잖아요. 그 한 오십 마리에 버금가는, 어? 오십 마리 잡으면은 봄 갑오징어는 한 마리 잡는다. 그 정도로 상당히 어려운 낚시고 예민한 낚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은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왜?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꽝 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 갑오징어 자체가 가을에 많이 잡았다고 해서 봄에 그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오산을 가지시면 안 돼요. 왜? 봄 갑오징어는 그 정도로 예민하고 잡기가 힘들고 개체수도 엄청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낚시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실력을 아, 고, 중수, 중수 말에서 초고수까지 그 정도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만 낚시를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초보자분들이 만약에 봄 갑오징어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그냥 속 편하게 배를 타세요. 그게 낫습니다. 왜냐면은 워킹으로 해서 봄 갑오징어 잡는다는 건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어, 인내도 가져야 되고 끈기도 있어야 됩니다. 어, 하루 종일 해가지고 잡을 수 있는 마리수는 한 마리에서 두 마리, 거의 못 잡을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이 삼천포, 여기 삼, 어, 팔포항, 팔포항에서 제가 이틀 동안 했잖아요. 어, 첫날에 갑오징어를 두 마리를 낚았어요. 그것도 밤에 네 시간을 했는데 두 마리가 또 올라와 주더라고, 운이 좋게도. 그리고 나서 낮에 조금씩 했거든요. 그리고 그 포인트 앞에서 어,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좀 쉬고 있었습니다. 차에서 쉬고 있고 계속 지켜봤거든요. 근데 조사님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시는데 거의 낮에는 입질이 없더라고. 그래서 밤에 오셔가지고 어, 낚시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우리 어, 갑신 여러분들 삼천포 쪽에서 어, 오셔가지고 낚시를 하실 때 포인트 정보를 많이 모르잖아요. 어, 그래서 이, 어, 이 삼천포 쪽에서 좀 유명하신 그 유튜버 분이 계십니다. 그 채널명이 자반나 티비예요. 그쪽 채널 방문하셔가지고 여러 포인트 정보 어, 얻어서 낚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